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현장에 이미 파고 들어오시고 이미 해답을 주셔서 벌써 왕으로 기다리시고 제사장으로 기다리시고 선지자로 기다리시는 이 그리스도를 오늘 같이 만나시고 경배하시고 그리고 기도하시고 성령 충만 얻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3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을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살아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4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47절 말씀입니다. 이 화면이 갑자기 나오지 않는데요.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1장 47절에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나오지요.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나다나엘은 원래 예수님 모르는 사람입니다. 나다나엘의 친구가 예수님 제자들이죠. 제가 알기로는 안드레와 빌립인가 그런 걸 알고 있는데요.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전도하러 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도하러 갔는데 나다나엘도 아무래도 전도와 관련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도하고 싶었던 사람, 진짜 하나님 뜻을 원해서 전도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나다나엘에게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이 아니, 그리스도가 나사렛에서 나올 리가 없다. 그 당시에는 그리스도는 진짜 제대로 된 예루살렘에서 나와야 되는 좋은 집안 사람, 명문 집안 사람이고, 그리고 진짜 제대로 학식이 있는 사람이고 배경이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나사렛에서는 그런 거 나올 수 없다. 좋은 아주 유명한 강사가 아니시다. 뭐 이제 이렇게 말했겠죠. 제자들이 와서 한번 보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오는 거 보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 속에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전도를 하는 사람이구나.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오늘 성경 이후에 나오지요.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진짜 전도로 해서 기도하는 것을 들으셨다는 겁니다. 그 위에 나다나엘이 예수님에 따라서 진짜 복음운동, 전도운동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진짜 따라다닙니다. 이런 참다운 이스라엘을 예수님께서는 정말 찾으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속에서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야. 참으로 하나님 자녀구나. 이 속에 진짜 나의 뜻이 있구나. 이런 오늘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를 축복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시는 이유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노예돼서 400년 된데도 건져냈습니다. 노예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포로로 바벨론, 아람 나라, 시리아 나라 그렇게 포로된데도 끄집어내실 수 있었습니다. 로마에 완전 속국돼서 완전히 다 망했는데도 지금 다시 일어섭니다. 지금까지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나라를 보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그리고 노예가 돼도 해방시킬 수 있고 포로가 돼도 해방시킬 수 있고 완전히 망했는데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계 복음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를 축복하신 이유도 세계 복음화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축복하신 이유도 세계 복음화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능력이 충분히 있으시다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기도하시면서 오늘 언약을 잡아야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실패하지 말아야 될, 성공할 수밖에 축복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만약에 실패한다면 왜 그렇습니까? 그거는 다른 것을 하기 때문입니다. 세계복음화 아닌 다른 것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복음화의 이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하면 축복이 왔을 때 교만해집니다. 실패할 때는 상처받습니다. 실패할 때는 원망하기만 합니다. 제가 이것을 정말 많이 깨달았습니다. 제가 무엇인가 원하는 것이라 생각해서 무엇인가 그것을 정말 추구했을 때 그때 잘 되니까 한없이 교만해졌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많이 교만해진 건 아닙니다. 항상 저는 겸손하고 노력하니까요. 그렇지만 제 속에 교만이 가득 찼습니다.
무엇인가 하나님 계획이라 생각하고 갔습니다만, 계획을 생각하고 뭔가 일을 했습니다만 실패했을 때 엄청나게 제가 낙심했습니다. 상처받았습니다. 남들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왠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세계복음 아닌 내가 무엇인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교회를 섬기고 오늘 하루 여러분께서 하나님 나라의 인도를 받으시는데 혹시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때 우리가 봐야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지금 인도받아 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실패가 진짜 세계 복음화에서 재조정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계 복음화를 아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소수라도 하셨습니다. 이 소수라도 이 세계복음 축복 누린 사람들이 무엇을 누렸습니까? 오늘 이것을 우리가 봐야겠습니다. 첫 번째, 당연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하셔야 됐습니다. 하나님 자녀들에게 축복하셔야 됐습니다. 이 당연한 것을 붙잡으면서 축복 못 받는 걸 완전히 바꿔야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축복하신 것은 정말 당연합니다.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12지파 족속을 주시고 그 지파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애굽을 복음화하는 쪽으로 완전히 자라도록 만들었습니다. 축복이라면 축복이겠죠. 왜? 세계 복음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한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혹시 축복 안 주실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연하게 축복 주셔야 됩니다. 나아가서 애굽을 통해서 전 세계 복음화하셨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출애굽시키고 광야 가는 길 동안 성막이라는 응답을 주시면서 결국 가나안 땅까지 가도록 만드셨습니다. 그 성막의 축복도 축복이죠. 가나안 땅 가게 된 것도 축복이죠. 당연한 축복입니다. 하늘 보좌를 주시는 것 당연한 축복입니다. 이것을 내가 누리지 않는다면, 아니면 누리지 못한다면 다른 목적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다른 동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 이 동기 목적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나에게 정말 하나님의 세계복음화가 당연한 것이 될 만큼 오늘 나를 누리게 하옵소서. 내 생각을 바꾸어 주옵소서. 나 중심 바꾸어 주옵소서. 물질 중심 바꾸어 주옵소서. 성공 중심 바꾸어 주옵소서. 사람의 눈 보는 거 바꾸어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정말 오늘 하루를 정말 주신 세계복음화의 당연한 축복 속으로 들어가도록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불구하고 이스라엘 실패하게 만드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필연적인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필연적인 이유지만요, 필연적인 축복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의 도구들을 성전에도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1성전, 제2성전, 제3성전 성막 그대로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막의 모든 도구들, 성막의 모든 그 모형들 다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은 성전은 붙잡는데 그리스도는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달해야 될 내용이 사라졌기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성전 밖에는 이방인과 렘넌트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껍데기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회복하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정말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 실패를 이기게 하시는 그 참다운 비밀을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주시고자 하는 축복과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얍복 강가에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세계 복음화를 이루실 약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사람의 이름도 바꿉니다. 인생도 바꿉니다. 운명도 바꿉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놀라운 이 하나님의 절대 언약, 절대 능력을 놓쳤습니다. 자기 수준으로, 자기 유익으로 바꾸었습니다. 참 이스라엘이란 말이 참다운 언약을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참다운 언약을 가진 이 나다나엘, 참다운 세계 복음화, 그 복음의 내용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축복, 당연히 주신 언약 누렸습니다. 필연적으로 그리스도 놓치면 실패한다는 거 발견했습니다. 필연적으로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세계복음화하고 필연적으로 그리스도를 누릴 수밖에 없는 삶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체험했습니다. 이 축복을 오늘 누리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당연한 축복, 절대적인 축복, 필연적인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당연한 축복, 필연적인 축복, 절대적인 축복을 가지고 세계복음화의 언약 여정 속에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세계 복음화 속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서 나의 모든 욕심, 동기를 내려놓고 오늘 하루가 당연한 필연, 절대적인 축복 속에 있는 참다운 하늘 보좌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나의 기도의 역사에 하옵소서. 그리고 정말 시대를 살릴 그 이후에 전도 운동할 수 있는 세계복음 언약 붙잡는 나의 산업이 되게 하시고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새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음을 주시고 세계복음을 하기 원하시는데 우리는 우리 욕심과 우리 생각에 떠밀려 세계복음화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주님 참으로 용서하여 주시고 진짜 주께서 원하시는 이 세계복음화 속으로 들어가도록 주님 눈을 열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사단의 세력을 꺾으시고 천사를 파송하시고 진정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당연하게 필연적으로 절대적으로 누려지게 하시고 세계복음화가 당연하고 필연적으로 절대적으로 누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정말 이 일을 감당하는데 건강이 필요하다면 주께서 당연 필연 절대의 축복을 주옵시고 주님 경제 축복이 필요하다면 당연 필연 절대로 붙여주옵시고 사람의 문이 열려야 된다면 당연하게 필요하게 절대적으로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정말 우리 삶 속에 임마누엘로 미리 파고하고 계시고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 누리는 최고의 기도 시간이 되게 하셔서 24시간 동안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우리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